오. 빠른 리뷰. 안녕하십니까, 올바른 리뷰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번에 뭘 했죠?
저번에 저희 보성 형님 보고 왔죠.
샐러맨더의 영웅.
샐러맨더 영웅 보고 왔죠.
비밀, 샐러맨더의 비밀. 아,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뭘 할 거냐면은, 뭐지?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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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이게 뭐죠?
어?
아, 오늘은 다이소 면도기.
바로
다이소 면도기가 굉장히 요즘 인기 있더라고요. 그 남성들의 고민.
가성비의 끝판왕.
그 면도기. 다이소에서 굉장히 평점이 좋아가지고 한번 저희가 리뷰를 해보려고 이 성준군이 3일 동안 직접 면도도 안 하고 그 효과를 한번 보려고 저희가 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문찬씨 면도기 어딨죠?
면도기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5,000원짜리 다이소 면도기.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얼마나 좀 가성비가 좋은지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가시죠.
가시죠. 이거죠?
실험을 하러 가시죠.
이거죠? 자, 면도기를 한번 저희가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여시면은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어요. 사용설명서랑 제품이랑 털이개. 제품을 먼저 보시면요, 밑에를 열어주세요. 밑에를 열어주시면 밑에 건전지를 놓는 곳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조그맣게 음각으로 튀어나온 건전지 모양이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고, 평평한 곳이 있으면 평평한 곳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고선 닫아줍니다. 이 털이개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열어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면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거죠?
오늘 제가 아까 before에도 보셨겠지만 3일 동안 면도를 못했어요. 이 일도 있고 밤에 일하다 보니까 아침에 이제 귀찮아서 안 했는데 이 다이소 면도기를 통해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이상 안 밀린다.
확실히 이 턱 쪽은 많이 안 밀린 것 같아요. 좀 털이 굵은 것도 있고 제가 턱이 좀 많이 나서. 그쵸? 왼쪽 한번 보시겠어요?
이제 여러분 근데 이 인중 쪽은 거의 뭐 일반 면도기와 비슷하게 밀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괜찮게 나오나요?
아, 네.
네. 이제 얘부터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본격 리뷰 들어가 보시죠.
Oh yeah.
자, 성종씨, 이제 면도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네.
좀 괜찮아요?
네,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수염이 굉장히 빨리 나고 좀 두껍게 나는 일단 그런 좀 외국인 스타일, 한국 이제 구마적 스타일
네.
오, 아, 그 맞아.
구마적.
그런 느낌 아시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식으로 면도를 할 때는 날 면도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수염 많이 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침하고 저녁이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다. 휴대성도 간편하고 가격도 뭐 다른 전기 면도기들이 막 10만원, 막 7만원, 8만원 이런 거에 비하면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비싸죠, 전기면.
음, 맞아요. 저도 이거 쓰는데, 좀 근데 그 면도 하실 때 약간 수염이 두껍게 나는 사람은 막 엄청나게 잘 밀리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좀 가늘게, 가늘게 나는데 좀 빨리 자라는 사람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면도하고, 이제 저녁쯤에 조금 까끌까끌한 상태에서 이제 밀 때 딱 좋은 그 정도.
상우 씨는 수염이 자주 안 나시는데 평소에 뭐 이런 거 쓰실 생각 있나요?
아니요, 저는 300원짜리 날면도기 써요. 네.
군용보급?
300원짜리 굉장히 오래 써요. 날, 아, 군용복 말고 그거 있잖아요.
군용보급. 아, 300원짜리.
그거 파란 색깔에, 그거 맞지? 파란 색깔에.
삼중날.
네, 그거 굉장히 오랫동안 써요.
한 3개월 써요.
그게 일회용 아닌가요?
한 달에 100원, 한 달에 100원.
한 달에 100원.
일회용 아닌가요?
그쵸. 근데 이게 보니까, 수염이 진짜 빨리 자라서 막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들고 다니면서,
아, 전현무 씨 같은.
이렇게 딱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 5,000원밖에 안 해요. 진짜 5,000원밖에 안 하고 엄청 싼 거예요.
그쵸. 5,000원 여러분,
디자인이 너무 간단해요.
네. 그러니까 5,000원 치고는 굉장히 잘 잘려요. 5,000원 치고는.
5,000원이면 뭐 담대 한갑이니까.
네.
그, 알죠? 이거 날면도기 날도 굉장히 비싸요.
그쵸, 여러분 요새 뭐 젤라트 퓨전 이런 거 2만원 막 이렇게 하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오래 못 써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군대 면도기가 싸세요.
그거 인정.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이거 면도기 해봤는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았다. 전기 면도기 이제 비싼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에 대해서 저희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 만족하신, 굉장히 깔끔하게 됐네요, 이게.
생각보다 깔끔하네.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끌까요, 이제?
네.
찍? 오.
올.
바른 리뷰.